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팔월 한 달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오늘도 수고 많으셨는데요. 글쎄 오늘 좀 많이 아쉬웠다고 표현해야 할까요? 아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가 매수세가 들어와서 다행이다 라고 표현을 해야 할까요? 아, 그 중간쯤인 것 같습니다. 엘비는 보시면 고가 대비 약 육만 팔천 원에서 저가는 오만 원대까지 엄청 많이 흔들어졌어요. 그래서 이걸 예전에도 몇 차례 보여드렸는데 이게 주봉이 아니라 일봉이에요. 급등한 종목들은 또 급락이 나오면 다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그러면서 기술적 반등 나올 때 글쎄 백 퍼센트 맞지 않은데 어느 정도 보니까 기술적 반등 나오는 거는 급등했다 급락하는 것들은 요게 좀 맞는 특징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예, 주봉도 아닌 일봉이 이렇게 하루 이틀 사이에 너무 변동폭이 커서 이렇게 저가 매수세가 일단 오늘 좀 들어왔습니다. 뭐 예, 고가 대비 너무 빠져서 아쉬운 면도 있고요. 또 저가 대비 많이 올라서 다행인 것도 있고요. 그 중간쯤인 것 같아요. 사실 엘비는 팔월 들어서 백신이라는 날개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약 삼만 오천 원서부터 시작해서 약 칠만 원이라고 할게요. 두 배 정도 정말 빠른 시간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줬는데 일단 어제 그리고 오늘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한번 끊어주는 모습은 보여줬습니다. 어제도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오를 때 무섭게 오르고 또 빠질 때 무섭게 빠지는 게 바이오주고 바이오주의 전형적인 모습인데요. 게다가 바이오는 재료 그리고 일정에 민감하게 작용을 합니다. 어, 사실 일요일날 자료 보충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어, 뭐 어쩔 수 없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오늘 일단 하락한 이유를 살펴보시면 이미 일요일날 나온 이야기지만 예, 나노젠 백신 긴급 승인 보류 영향 때문에 일단 오늘 하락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다시 한번 이게 부각을 받았고요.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엘비가 최근 상승한 모멘텀이 백신이었잖아요. 근데 어, 자료 보충은 어, 좀 여기에 반하는 내용이어서 어, 그랬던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구월 십일경으로 보입니다. 최종 결과 제출이 구월 십일이니까 또 그렇게 보면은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지체되는 것 같지는 않아 보이긴 하는데요. 게다가 오늘 장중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부터 해가지고 뭐 물론 종가는 마이너스 오 점 육일 퍼센트에서 마감을 했지만 장중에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까지 이렇게 크게 반등도 해줬어요. 그래서 좀 전에는 주가가 하락한 이유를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은 한번 주가가 이렇게 반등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행에서 보내준 소식을 보시면요. 코박스 최고 담당자가 베트남 여성 과학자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아, 잘 아시겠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긴급 승인이 난다면 코박스를 통해서 백신이 공급이 될 텐데, 글로벌 유통권은 여기 인도랑 베트남 그리고 여기 아세안 일부 국가 제외인 걸로 보여져요. 여기는 이제 엘비가 담당을 할 텐데, 그 절차를 보시면 일단 베트남 긴급 승인이 먼저고요. 그게 이제 구월 십일 정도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자료 보충 요구가 나왔는데 그 이유를 보시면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요구하는 기준에 따른다고 하니까 어, 이 자료를 내고 베트남 긴급 승인을 받는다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예, 좀 좋게 본다면 어, 무리 없이 곧장 승인되지 않을까라고도 보여지는데요. 간단하게 내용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 출신 여성 과학자 더블유에이치오 코박스 최고 책임자를 맡게 된다. 그래서 그분은 이제 육십억 달러에 달하는 코박스 코로나 백신 구매 예산의 사용을 감독을 합니다. 그래서 작년 십일월부터 자원과 예산이 부족한 약 구십이 개국에 무료로 코로나 백신을 공급하는 임무를 맡았어요. 베트남 출신 여성이고, 어, 이만큼 달하는 예, 예산권이 있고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 효능 좋고 가격 저렴하고, 지금 보시면 얘네들이 일반적으로 제삼 세계잖아요. 미국이랑 선진국은 아니에요. 그래서 가격 저렴하고 효능 좋고 보관, 유통이 용이하다면 훨씬 더 경쟁력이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소식 때문에 오늘 반등이 일어난 것 같고요. 그리고 코박스의 목표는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전 세계 이십억 도즈의 백신을 공급하는 건데, 현재까지는 약 이억 천오백만 도즈 백신을 배포하는 데 그쳐서 약 십 퍼센트가 살짝 넘었네요. 아직도 가야 될, 예, 이런 목표에 도달하려면 상당히 많이 남았는데, 더블유에이치오와 코박스는 효능이 뛰어나고 가격도 싸고 부작용 걱정이 없고 보관과 유통이 쉬운 나노코박스와 같은 코로나 백신이 절실하지요. 그래서 요런 기대감 때문에 오늘 반등이 일어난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좀 전에 잠시 설명드렸는데 엘비의 백신 주타겟은, 어, 지금 당장은 미국, 유럽 이런 선진국이 아니에요. 아닐 걸로 보여져요. 왜냐하면 그쪽은 이미 접종률이 높아요. 어, 대신 이와 반대되는 제삼 세계 국가일 걸로 현재 예상이 되는데, 값싸고 효능 좋고, 좀 전에 읽어드렸던 대로 값싸고 효능 좋고 보관 용이하다면 요 장점으로 제삼 세계 공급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좀 전에도 보셨지만 이만큼이 목표인데 아직 십 퍼센트 살짝 넘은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좋게 본다면 엘비도 충분히 여기에, 어, 캐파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보여집니다. 어쨌든 일단 엘비가 상승에 브레이크가 한번 걸리긴 걸렸습니다. 아, 근데 결국 더블유에이치오 승인 절차도 밟아야 하고 코박스를 통해 유통도 될 텐데요. 그렇게 된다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게 키워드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제부터 전반적으로 엘비 관련주가 동조화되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동안은 좀 엘비 관련주 내에서 이렇게 좀 따로따로 노는 듯한 모습도 있었는데, 어, 오늘은 엘비, 넥사, 엘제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엘비의 걸림돌, 어제 공매도에 대해 언급을 했는데요. 어, 엘비 잘 아시겠지만 공매도 잔고 일 위니까 공매도가 당연히 많겠죠. 이들 입장에서는 주가 급등은 손실을 의미하는 거니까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할 걸로 보여집니다. 최대한 현물 공매 포지션 이용해서 이를테면 고점에서 현물 그리고 공매 때리고 또 저점에서 숏커버 들어오고 현물 매수 이렇게 하면서 다시 고점에서 또 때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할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예측이 그렇게 되는데요. 그래야 이제 손실을 줄일 수 있으니까, 아, 그들 입장에서는, 어, 지금 엘비의 백신, 항암제 가장 강력한 재료 두 개를 지금 두 손에 양손에 들고 있잖아요. 게다가 둘 다 이제 상업화가 임박하다고 하면 파괴력이 엄청 강하니까, 아, 그들 입장에서는 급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어제 엘생이 그동안 못 가서 좀 더 탄력적으로 움직인 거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일부러 그동안 엘생이 다른 거에 비해서, 엘비 관련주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도 상대적으로 덜 갔잖아요. 상대적으로 덜 가다 보니까 여타 엘비 관련주보다 저렴하고 공매도도 가능하고, 그래서 어저께 일부러 엘생을 이렇게 상한가에 안착을 시켰다. 그래서 만약에 상한가에 안착을 시키면 시장에 엘비 관련주의 수급이 확 붙으니까 엘비 관련주에 따라올 것이다. 그때 엘생의 어, 상한가 때 매도 그리고 공매 폭탄 부으면 수급이 꺾일 수 있으니까, 최소한 꺾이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휘청거릴 수 있으니까, 수급이 꼬일 수니 수급이 꼬일 수도 있으니까 어제 엘생을 상한가로 보냈다. 그리고 또 흔들었다. 엘비 관련주를 흔들기 위해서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뭐 정확히는 자세히 알 수는 없죠. 우리가 확인해 볼 수는 없는데, 근데 지난번 넥사건도 가짜 뉴스 나왔을 때 이렇게 엘비 관련주를 흔들려고 했었던 적도 있었어요. 또 그렇게 본다면 의심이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일각에서는 지금 엘비는 세력 그리고 공매도와 힘겨루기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 잠깐만 이야기 좀 셀게요. 제가 지금 약 이 년이 살짝 안 됐어요. 이 년이 살짝 안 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동행길을 하고 있습니다. 엘비의 동행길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동안 제 입에서 안 나오는 단어가 딱 세 개가 있을 거예요. 어, 그 첫 번째가, 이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어느 가격에서 사세요, 그리고 어느 가격에서 파세요, 이런 이야기는 제가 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아, 좀 두리뭉실하다라는 평가도 받고 있어요. 예, 맞아요. 근데 이런 말을 안 하기 때문에 두리뭉실하다라는 건데, 사실 팔아라 또 사라 라는 건 제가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 주식은 자신의 계산과 위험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외람되지만 최종 손실은 여러분이 책임을 지셔야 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제가 참고만 해주세요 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또 안 하는 두 번째 단어가 세력이란 소리예요. 저는 세력이라는 소리를 하지 않아요. 이유는 이제 가상의 상상 속에 있는 것을 실제 있는 것처럼, 그래서 투자자에게 혼란을 줄 수 있기에 과대한 상상을 유발할 수 있는 이런 단어를 예, 쓰지 말라고 하니까 쓰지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사라, 팔아라, 두 번째 세력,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종목 상담을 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안 하는데요. 안 하는 이유는 좀 전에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뭐 하지 말라고 하니까 예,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일각에선 지금 주가 올리려는 세력이 있다면 그 측과, 그리고 주가 오르면 손실나는 측과의 힘의 대결이다 라고도 하시는데, 아, 결국 그 말은 이제 재료의 싸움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빠른 시간 내에 백신이 상용화 되는지, 뭐 베트남 승인, 더블유에이치오 긴급 승인, 그래서 엘비에 얼마나 많은 매출이 찍히는지가 관건이겠고요. 그리고 항암제 리보세라닙이 언제 엔디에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이뮤노믹도 언제 결과 나오는지, 그래서 상업화가 언제 일어나는지, 예, 요런 이제 스토리에 따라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 세력과 공매도 간의 힘의 싸움이라고 규정한다면 이 스토리 전개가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엘비는 이렇게 거침없이 오르던 상승이 한번 예, 브레이크는 걸린 듯 합니다. 아, 그런데 아직도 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더블유에이치오 건도 그렇고 베트남 긴급 승인 건도 그렇고 또 구월이잖아요. 이제 내일부터 에스모도 있고 기다리고 있는 게 구월에는 꽤 있어 보입니다. 어, 그 이도 대강이라고 하나요? 전투를 백 번 다 이길 수는 없죠. 작은 전투 몇 개는 주더라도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런 엘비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에는 그래도 엘비가 백신이라는 날개를 달아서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요. 구월에는 백신을 달고 힘껏, 그리고 항암제 날개도 달고 두 양 날개를 힘껏 펼쳐서 비상하는 엘비가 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비 조심하시고요. 내일 좀 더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